자기야, 지금 전화통화 가능해? 우리 그때 제주도 여행 응모했던 거 있잖아. 우리 그거 됐어. 쉿, Just keep it low-key. <laughs> 아니, 뭐 그런 뜻도 되기는 하는데 우리 둘만 알고 싶을 때, 다른 사람들이 좀 몰랐으면 했을 때 just keep it low-key, L-O-W-K-E-Y, low-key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. 맞아. 이제는 하나를 알려주면 둘을 안 해. Just keep it low-key. 아, 나 이제 수업 들어갈 때 됐다. 우리 이따가 만나서 여행 계획 새로 짜자. 알겠지? 갈게. 쉿.